Hello everyone. 낭독 대한민국 영어 중국어 날개 만들기. 낭독으로 영어와 중국어의 날개를 만들어 드리는 E&C 교육문화연구소 동반성장가 수잔입니다. 오늘은 삼백사십오 번째 영어 명언 시간입니다. 오늘의 영어 명언은 가난한 사람은 너무 적게 가진 사람이 아니라 더 많이 갈망하는 사람입니다. Seneca. 자, 루키우스 Seneca라는 분이 하신 말씀인데요. 이분은 거의 정확한 연도도 모릅니다. 추정해서 비씨 어, 사 년 정도로 추정해서 그때 태어나서 육십오 년도에 돌아가신 걸로 이렇게 음, 알려져 있습니다. 그가 한 오늘의 영어 명언 한번 볼까요? It is not the man who has too little, but the man who craves more that is poor. It is not the man who has too little, but the man who craves more that is poor. 네, 여기서는 it is that is poor. 그러니까 이때 강조 구문인 거죠. 그래서 이때 강조 구문이라는 것은 어, 자기가 어떤 하고 싶은 말, 강조하고 싶은 것, 말을 it하고 that 사이에 넣는 겁니다. 그래서 요것이 중요한 거죠. 그래서 어, 가난하다, 이런 사람이 가난하다는데 이런 사람을 지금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런 사람이 누구냐면 not the man who has too little. 그래서 who has too little, 너무 작게 가진 사람이 아니라 어, not A but B 하면 A가 아니라 B다죠. 그래서 but 어떤 사람이다. The man who craves more. 어, 더 많이 crave 하면 갈망하다 이런 뜻이죠. 갈망하는 사람이다. 무엇이요? 그런 사람들이 뭐 어떻다고요? That is poor. 가난하다. 그래서 여기 보면 가난한 사람은 너무 적게 가진 사람이 아니라 더 많은 많이 갈망하는 사람이다. 요 말을 이렇게 강조 구문 속에 틀에 넣어줬네요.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It is not the man who has too little, but the man who craves more that is poor. 네, 그렇습니다. 우리가 지금 가지고 있는 것을 가지, 내가 가진 복을 자꾸 세워봐야 되는데 내가 가지고 싶은 거, 갈망하고 싶은 것을 자꾸 이렇게 생각하다 보면 어, 더 상대적으로 더 이렇게 빈곤을 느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가난한 사람은 어, 작게 가져서 그런 게 아니라 지금 가진 것에 어, 감사할 줄 모르는 사람. 어, 근데 우리가 작은 거 하나에도 어, 별빛에 보고 별, 별빛을 보고 감사하면 또 달빛을 주시는데 그게 아니라 어, 별빛을 가지고 늘 저것만 어, 감사할 줄 모르고 또 더 나은 것을 갈망하는 사람은 마음이 그런 사람은 어, 너무 많은 것을 갈망하는 사람은 가난하다 이런 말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영어 명언 Seneca가 한 영어 명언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It is not the man who has too little, but the man who craves more that is poor. 가난한 사람은 너무 적게 가진 사람이 아니라 더 많이 갈망하는 사람입니다. 자, 오늘 또 우리가 가진 복을 헤아려 보는 그런 하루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어, 중국어, 날개 만들기.